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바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론 구약 900페이지에 있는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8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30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제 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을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면서 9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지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이른 새벽 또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제 가족들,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말씀으로 먼저 설 수 있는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용서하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용서를 구하는 것이 쉬울까요? 대체로 용서하는 것은 어렵지만 사실은 용서를 구하는 것이 더 어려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잘못한 것에도 내가 잘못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기에 용서를 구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해야 할 상황임에도 침묵하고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다 솔직하게 고백하지 못하고 우리가 말하면은 이것만 말하면 무너질 것 같아 하나님께 숨기진 않았는지, 외면한 적은 없었는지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쓴 시편 기자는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는 밝히지 않지만 죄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용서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130편 말씀을 통해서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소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제 가족들 되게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본문은 첫 번째로 1절에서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는 고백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깊은 곳은 단순한 물리적인 장소, 깊은 곳이 아니라 극심한 고통과 죄책감 속에 빠져있는 영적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깊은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스스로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상태와 같다라는 것이죠. 이는 3절에서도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고 고백하며 인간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깊은 절망 속에서 그곳에서 이 시인은 멈추지 않고 있는 것이죠. 4절 말씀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아멘. 여기서 사유하심은 용서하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이 용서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는 죄의 무게를 압도하기에 절망에 빠진 죄인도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인간으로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절망과 같은 그 죄와 죄책 속에서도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로 인하여 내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세상의 종교의 차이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종교는 이 깊은 곳, 죄로 인해 죄책에 빠져있는 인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스스로 노력해라. 선행을 쌓아라. 고행을 통해 업보를 갚아라 라고 세상에서는 말하고 있죠. 그러나 성경은 선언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나 오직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죄와 한계를 숨김없이 하나님께 고백하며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의 무게를 아는 것에서 시작하는데요. 이 죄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죠. 구원은 우리의 의로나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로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고 깊어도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신뢰하시길 소망합니다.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우리가 불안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용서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우리와 같이 죄 사함을 받은 후에 그 은혜에 만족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에 만족한 것을 멈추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아멘. 시인은 깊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이 마치 밤새 성을 지키는 파수꾼보다 더 간절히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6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림이 더하다. 파수꾼은 밤새 성벽 위에 서서 이 도시를 지킵니다. 어둠이 짙고 짙어질 때마다 마음은 이제 고단해지는 것이죠. 혹시나 적이 쳐들어오지 않을까 긴장하며 서 있습니다. 그 짙은 어둠 속을 노려보면서 버티고 있는 파수꾼에게 가장 기다려지는 것은 동이 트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보일 때 이 파수꾼은 안심이 되는 것이죠. 아침 해가 떠오르면 긴장이 풀리고 그 위험이 물러가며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어집니다. 시인은 바로 그 간절함을 예로 들어서 파수꾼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파수꾼이 아침에 기다리는 그 간절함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는 것이 더 더하다라고, 간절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용서와 구원이 반드시 임한다라는 사실을 소망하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무슨 죄라도 하나님의 풍성한 구속과 또 인자하심을 가로막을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 그것을 바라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지체하지 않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자신이 처한 실제적인 고난에서 벗어나는 구속을 하나님의 사죄의 징표로 구했습니다. 사방을 둘러싼 적들로 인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파수꾼의 희망은 아침은 희망이고 생명입니다. 마찬가지로 시인에게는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만이, 그 용서와 자비만이 그의 어두운 영혼을 밝히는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응답이 더딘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구원을 이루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 세상의 어떤 것을 무엇을 바라보지 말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릴 수 있는 우리 가족들 되길 소망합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렸던 것처럼 이 시인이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시인이 기다렸던 것이 단지 개인에만 머물지 않고 공동체로 넘어가게 됩니다. 시인은 7절에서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도 혼자만이 아니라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기다리는 공동체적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어려운 지체를 위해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죄에서 속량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죄와 고난 속에서도 궁극적인 승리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고 감사하며 담대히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 드러난 풍성한 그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며 파수꾼처럼 확실한 확신과 기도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가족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시편 오늘 함께 말씀을 보았던 130편은 신앙의 길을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붙잡고 파수꾼처럼 간절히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나 혼자가 아닌 우리 옆에 있는 우리 가족들, 교회 전체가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시선은 다른 곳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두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행동도 세상의 지혜도 다른 종교의 가르침으로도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 우리의 죄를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길 소망합니다. 짧게라도 우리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님께 솔직하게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또한 흔들리는 이 세상 속에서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변함없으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모습을 우리가 살아가 우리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 각각 모든 지체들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충성스럽게 오늘 하루 잘 살아갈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시선이 오직 주님께만 고정되기를 원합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도 주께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용서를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의 죄를 숨기지 않고 진실되게 모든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듯 말씀에 근거하여 확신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앙이 개인에 머물지 않고 교회와 가정과 공동체 속에 함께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하루 속에 우리에게 맡겨진 각자의 하나님의 소명과 부르심 앞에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발걸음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자리에 나와오면서 빈손으로 오지 않고 준비한 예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시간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제 가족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발걸음과 동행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